일 번이에요. 다 더하래요. 우리 이런 걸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두 못생긴 어, 선을 그렸어요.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은 아니죠. 근데 마주보는 각이 똑같다 보니까 A, B 두 개 더한 거하고 C, D 두 개 더한 거하고는 똑같습니다. 이거 이용해서 문제 풀 수 있겠죠. 각각은 똑같진 않지만은 합이 똑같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마주보는 거 빼고 나머지 이거랑 이거랑 더한 값은 똑같다. 얘랑 얘랑 더한 거. 요거 이용해서 문제 풀어볼게요. 다 더하고 싶은데 간척사업 한번 해보자. 밑에 좀 홀쭉한 부분을 채워보시고, 그러면 여기도 한번 잘라볼까 싶네요. 그러면 G의 아래 부분 있죠? G의 아래 부분을 이쪽으로 옮겨줍니다. G의 아래 부분, 또 H 아래 부분 있죠? 그거를 이쪽으로 옮겨줘요. H의 아래 부분. 이렇게 옮겼더니 여기 G 아래 부분은 없어진 거고 H 아래 부분도 없어진 거예요. 그럼 남은 게 이 G의 윗부분하고 H하고 H 윗부분, G의 윗부분, H의 윗부분, F 전체, I 전체 더하잖아요. 여기는 G 전체가 아니라 G의 윗부분이 되겠습니다. 얘도 H의 윗부분이 되겠어요. 요거 다 더하면 사각형 만들어져. 그래서 G하고 H는 조금 일부만 참여했지만 다 더한 게 요 네 개가 합이 삼백육십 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A 전체, B 전체, E 전체, C 전체, D 전체하고 아까 우리 좀 잘라놨던 거 있거든요. 그 G의 아랫부분하고 H 아랫부분 이걸 다 더하잖아. 그럼 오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. G하고 H는 조금 내가 잘라가지고 썼습니다. 기묘하게 사각형 만들 때도 쓰고 또 오각형 만들 때도 썼잖아요. 그쵸? 근데 오각형에 또 내각의 합은 오백사십 도가 돼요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은 정답은 음, 딱 구백 도가 되겠습니다.